네. 그다음에 center fascia. Center fascia가 운전자 중심으로 약간 펴져 있어요. 이게.
네, 뒷자리 한번. 뒷자리 공간은 이게 제가 그 앞에 의자를 제가 운전하기 편한 대로 이렇게 세팅해 놓은 거거든요. 세팅했는데 제 키가 177 정도고 좀 운전을 조금 느슨하게 하는 편이에요. 저 의자를 앞으로 안 당기고 뒤로 최대한 제 편한 대로 당기는 건데, 그리고 뒷자리에 제가 앉았을 때 한 이 정도의 이제는 무릎 공간이 납니다. 네, 뭐 주먹 하나 정도 되죠. 네, 이 정도 무릎 공간이고, 를 보면 뭐 이게 뭐 넓다 작다 이 뭐 기준을 삼는 게 좀 애매해요. 이렇게 뭐 확실히 국산차보다 공간은 뭐 넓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등받이가 지금 조금 고추 서 있어요. 네. 아무래도 트렁크 공간 때문에 그러는데, 벤츠 뭐 GLC도 좀 시트를 좀 앞에 여기를 줄여가지고 공간을 조금 뭐 있어 보이게 한 것 같은데, 이 XC40도 뭐 시트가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송풍구가 가운데 있고요. 열선이 밑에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열선이 보이시려나? 네. 보이시고, 보면 이게 충전재. 이렇게. 모멘텀 기본에는 이 뒤에 열선이 없어요. 이 r디자인 인스크립션 두 가지 트림은 뭐 핸들에도 열선이 있는데, 모멘텀은 이 앞에만 열선이 있고 뒤에는 열선이 빠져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같이 빠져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LED 무드등, 그다음에 옷걸이, 여기도 이렇게 옷걸이. XC40에만 있는 실내에 이제 많이 쓰는 옵션이 있는데요. 보시면 약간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이게 무선 충전, 네, 무선 충전 시스템이 있고, 이렇게 재밌게 안에 이렇게 휴지통이 있습니다. 휴지통. 네, 휴지통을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빼서 비울 수도 있고.
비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제 약간 봉지 걸이, 쇼핑백 걸이. 그래서 저게 봉지 필요하시면 빼셔가지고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max 2km까지 걸 수 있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XC40은 보시면 기아가 전자식입니다. 네. 기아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내리면 바로 이제 후방 카메라, 두 번 내리면 드라이브, 네, 이렇게 바뀝니다. 들 질문합니다. 이 차가 진짜 1년 걸리냐고. 근데 모르겠어요. 볼보 코리아 수입량에 보면은 보통 한 달에 100대 미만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이 계약자가 뭐 1000대 이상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전국의 각 이제는 영업점으로 분배가 된다면 보통 1년 정도 진짜 소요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들이 다 여기 있는 센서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의 파일럿 어시스트라는 그 반자율 주행 기능, 그 다음에 그 시티 세이프티라는 차동, 그 앞에 차를 이제는 추돌해주는 방지해주는 기능, 추돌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차선을 이 레이더 센서가 읽어서 그 운전자가 만약에 핸들을 놓거나 졸음운전한다거나 그럴 시에 이제 차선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차선 이탈 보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 부분에 있었어요. 이 부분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는 뭐 다른 브랜드도 좀 다 거울로 있죠. 이제는 볼보도 이 거울로, 거울의 방향지시등으로 이제는 바나나 모양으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제 안이 아니고 이제 거울로. 근데 요즘 뭐 벤츠라든지 다른 브랜드도 국산차들도 다 거울에 표시됩니다. XC40의 휠은 모멘텀은 18인치, 그 다음에 이 현재 보시는 R디자인은 19인치 돼 있고, 인스크립션도 동일하게 19인치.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뭐 이 정도로 솔직히 충분한 공간입니다. 뭐 이 전체 이게 4m 40 정도 되는 크기의 차인데 이 정도 볼 수 있게 이제 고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3개 되어 있고, 안에도 이게 조그만, 안 보이게 있는 뭐 신발이든지 뭐 수납 공간이, 적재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V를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은 자동으로 닫힌대요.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힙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이제는 볼보가 이번에 신형으로 바뀌면서 전자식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버튼을 최소한으로 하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